계산 구조부터 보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여섯 가지 소득을 합한다 했잖아. 여섯 개 소득 뭐야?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배당소득, 이자소득, 기타소득.
응. 응. 어, 맞았어.
어,
이렇게 여섯 가지 소득을 합하는데 그거의 순이익들을 합한다고 했잖아. 그 순이익들을 전부 다 합한 게 종합소득금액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딱 나오는 거거든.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다 신고하고 나서 일면 보면 종합소득금액 얼마부터 이제 계산 구조가 시작돼. 경비에서 일단 한번 뺐잖아. 그럼 이제 각종 공제 감면을 받아야 되거든. 소득공제라는 게 한 번 있고, 세액 감면이라는 게 한 번 있고, 세액공제라는 게 또 있어. 우리한테는 아직 세 번의 기회가 남은 거지. 소득공제랑 세액 감면 공제의 차이점을 보면은, 소득공제는 세율을 곱하기 전에 공제를 해주는 거고, 세액 감면 공제는 세액에서 그대로 공제를 해주는 거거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백만 원의 소득공제를 나도 백 받을 수 있고 백 받을 수 있어. 내가 예를 들어 사십 퍼센트의 세율이고 십오 퍼센트의 세율이다 라고 하면은 백에 대한 소득공제를 할 때 나는 백 곱하기 사십 퍼센트의 세금이 줄어드는 거야. 나는 백만 원을 소득공제 받으면 사십만 원의 세금이 줄어들거든. 다른 사람이 십오 퍼센트 세율인데 공제를 받으면 백 곱하기 십오 퍼센트 해서 십오만 원의 세금이 줄어드는 거야. 같은 공제액이 들어가더라도 세율이 높을수록 세금이 더 많이 줄어드는 게 소득공제야. 그래서 소득공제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세금이 다 계산된 다음에 그 세금에서 직접 빼주는 게 세액공제거든. 예를 들어 백만 원을 똑같이 세액공제 받는다고 해. 세액공제는 공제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나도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둘 다 십이 퍼센트로 받을 수 있는 거지. 세금이 줄어드는 금액은 똑같이 십이만 원씩이야. 소득공제는 세율이 높은 사람이 더 많은 세금을 줄일 수 있는데 세액공제는 그렇지만은 않아. 그렇게 생각하고 시작을 하면 되고, 소득공제를 먼저 보면은 세율을 곱하기 전에 들어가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내가 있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을 공제해줘. 나 한 사람에 대한 인적공제 백오십만 원이 누구에게나 들어가고, 부양가족이 있으면 또 공제가 들어가는데, 부양가족 있어?
없지.
<laughs> 근데 부모님 같이 안 살아도 따로 살아도 내가 만약에 부양을 한다 라고 하면은 공제를 받을 수 있거든.
따로 살지.
형제 자매 같은 경우에도 나이 요건이랑 소득 요건을 충족하면 받을 수 있는데, 이 부양가족은 소득금액 요건 여기 보면 백만 원 이하라는 게 있잖아. 거의 돈을 안 벌어야 돼. 근데 실제 이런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 일은 안 하는데 양도를 했어. 집을 팔아서 돈이 생긴 거야. 그런 경우에도 부양가족으로 들어갈 수 있냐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었어. 근데 양도소득이 있으면 소득금액 백만 원 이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양가족이 안 되거든.
우리가 아까 여섯 개 소득이라고 했지만 이걸 볼 때는 여덟 개 소득 합계액을 기준으로 보는 거야. 퇴직 양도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이렇게 연령 요건이랑 소득금액 요건을 충족한 부양가족이 있으면은 또 백오십만 원씩 추가로 공제를 해주고, 경로 우대자거나 장애인이거나 부녀자거나 한부모면은 추가적으로 공제를 해줘. 본인이나 부양가족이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으면 해주는데, 경로우대자는 만 칠십 세 기준이고 백만 원 추가 공제를 해주고, 장애인은 인당 이백만 원 추가 공제를 해주는데, 요즘에 그 암 환자들이 좀 많잖아. 그래서 암 환자들이 이런 소득세법에서 정한 장애인 증명서라는 거를 병원에서 받을 수 있는데, 그걸 받게 되면 장애인 공제가 가능해. 그리고 부녀자 같은 경우에는 종합소득금액 여섯 개 소득 다 합한 순이익이 삼천만 원 이하이면서 배우자가 있기만 해도 해주고, 삼천만 원 이하이면서 배우자는 없는데 부양가족이 있는 세대주라고 하면 오십만 원을 추가로 공제해주는 게 있어. 이건 여자만 돼. 그리고 한부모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가 뭐 이혼이나 아니면 사별로 없는데 자녀가 있는 경우에 백만 원 추가 공제해주는 거고, 혹시나 부녀자나 한부모 둘 다에 해당하면은 하나만 받을 수 있어. 더 큰 금액이 한부모기 때문에 보통 한부모 공제를 받고. 그래서 이렇게 인적 공제를 먼저 받으면서 시작하면 되고, 그 다음에 받을 수 있는 게 연금보험료 공제라는 건데, 국민연금 다 내잖아.
음,
국민연금 낸 거를 이때 공제를 해줘. 공무원이면 공무원연금, 군인이면 군인연금 이런 거 있겠지만 대부분 국민연금일 거고, 납입할 때 이렇게 공제를 해주고 나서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연금 소득세를 내는 거거든. 경제활동이 활발한 시기에 공제를 해주고 나중에 경제활동이 없을 때 낮은 세율로 세금을 매기는 게 이제 국민연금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공제를 해주고, 사업자들이 가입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노란우산 공제야. 사업자들은 퇴직금이 없잖아. 퇴직하면은 내가 당장 일을 안 하면 돈이 없잖아. 그런 것 때문에 노란우산 공제라는 것들을 만들어서 사업자가 직접 퇴직금을 준비할 수 있게 하는 거지. 그러면은 준비하는데 혜택이 있어야 되니까 소득공제 혜택을 주는 거고, 납입은 사업소득 금액에 따라서 최대 육백만 원까지 할 수 있어. 대표님들이 노란우산 공제 가입하겠다 하면은 뭐 이백만 원 맞춰서 가입하라 이렇게 말씀드린단 말이야. 세율이 높을수록 이백만 원을 넣어도 엄청 큰 혜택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지. 비슷하게 내가 노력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벤처투자 소득공제 이런 건데, 벤처기업에 투자하면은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하니까 혜택을 주는 거야. 그래서 벤처에 투자했을 때 삼천만 원을 투자하면 소득공제를 삼천만 원을 해줘.
음, 많이 해주네.
많이 해주지. 그러면은 세율이 높은 분일수록 절세 효과가 좀 커지다 보니까 이런 벤처투자 소득공제도 매년 한 두세 분 정도는 이걸 하시는 것 같아. 육에서 이십오 퍼센트 세율인데 보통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가장 많이 보이는 세율이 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인 것 같아. 예를 들어 순이익이 사천만 원이야. 그러면 사천만 원 곱하기 영 점 일오 마이너스 백이십육만 원 이렇게 하면은 사백칠십사만 원이거든. 이렇게 세금 계산을 하는 거야. 사백칠십사만 원에 지방세 십 퍼센트가 추가적으로 붙기 때문에 한 오백이십만 원이고, 이걸 십이 개월로 계산하면은 한 사십삼만 원 정도 월에 내가 세금을 내는 사람이 되는 거지. 근데 이거는 이거 때려서 계산하면은 너무 많이 나온다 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실제 이렇게 나오진 않아. 여기서 세액 공제나 감면 같은 것들이 아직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으로 준비를 하고 싶을 때 이렇게 계산해서 월 금액을 만든 다음에 월별로 모아두면 좀 나중에 부담이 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사업자가 가끔 이런 것들 물어보시는데 나는 주택을 빌리면서 혹은 주택을 사면서 낸 대출이자 비용 이런 거 처리할 수 없냐, 근로자일 땐 되던데 하는 분들이 있어. 그거는 근로자만 해주는 혜택이고 사업주는 안 되는 거고, 신용카드 쓸까 체크카드 쓸까 이런 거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거든. 근로자한테는 해당되는데 사업자는 신용카드를 쓰든 체크카드를 쓰든 똑같이 비용 처리가 돼. 그래서 그걸 고민할 필요 없어. 황금 비율 이런 게 없어. 그래서 이렇게 소득공제를 하고 세율을 곱한 다음에 세액 감면 공제가 나오는데,